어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잠깐만! 자, 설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로챔을 넣어가지고 로챔은 요 집합소 위쪽에 놓을 겁니다. 그래야지 로챔이 이제 아래쪽으로 이거 잡고 아래로 내려가도록 만들겠습니다. 제발 투석기 못 잡아. <laughs> 아이, 투석기 못 잡아라니요. 잡아야 됩니다. 못 잡으면 안 돼. 월부를 먼저 넣고요. 월부를 먼저 넣는 이유는 전차를 넣었는데 전차가 이 벽을 뚫기 전에 이 앞쪽에 있는 이 건물들이 다 제거가 돼버리면은 바바킹이 돌 수도 있어요. 돌 수도 있어. 제가 생각하는 거는 로챔도 처리하고 퀸도 처리하고 요 멀티임페도 처리하고 다 잡는 건데 좀 욕심인가요? <laughs> 전차 터져라. 아니 이 사람들이 진짜 로챔을 요따 쓰지 말까 그냥. 아, 우야지. 일 번개 일 지진 한다고 생각해봐봐. 일 번개 일 지진 하면은 이가 요 박격포는 벌룬으로 자른다 치고 로챔을 여기다 넣어. 그러면은 이거 잡고 대포로 갈 거 아니야. 대포로 갔다 이걸로 갈 거 아니야. 여기서 스킬을 써. 이거 잡고 이거 이거 잡고 로챔을 위로 가게 만들어. 오, 이게 더 낫겠다. 오케이, 변경. 아이, 노빠꾸라니요. 남자라도 물러설 땐 물러서야 됩니다. 누구나 거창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. 처맞기 전까지. <laughs> 안녕, 난 미니언이야. 갑니다. 음, 화이팅. 잠깐만, 나 법사 두 마리 어디 갔어? 없어 왜? 어? 아, 법사 안 뽑아왔구나. 어, 잠깐만, 전사 넣어. 야, 뭐하냐? 큰일났다. 바바킹 어디 가냐? 아, 이 곤란한데, 이거? 바바킹 절로 가면 안 되는데. 오, 게이득, 마녀, 게이득! 게이득! 마녀, 게이득! <laughs> 마녀야, 마녀야. 아니면 게이득이지. 어우, 나이스. 아, 근데 로챔 잡아야 되는데? 야, 투석기 잡아. 바로 이거지 않습니까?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야. 아, 아, 야! 아! 아, 못 잡았네? 아, 잠, 시간이 없다. 야, 나, 나, 나 시간이 없어, 너. 시간 다 까먹었네. 아, 이 큰일 났다.
갱가네, 갱가네. 아주 갱가네. 너 일로와. 야, 요즘에 저 너무 잘하지 않습니까? 원래 잘했지만은. 야, 기가 막힌다 진짜. 코가 막히고. <laughs> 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? 이거 보고 싶어서 계속 보여드리고 싶네 이거. 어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잠깐만! 아, 잠깐만, 야, 거기서, 아, 나, 아, 미치겠네. 왜 썼지? 아, 왜 썼어? <laughs> 나 미치겠네. 왜 썼지? 아, 시간 없었네. 아, 나 큰일 났네, 이거 진짜. <laughs> 나 큰일 났다. 아니, 나가서 무슨 말을 하지, 이거. 큰일 났네, 이거. 아니, 저는 시간 많은 줄 알고 눌렀는데, 시간이 없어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, 야, 큰일 났다. <laughs> 나 큰일 났다. 뭐라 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. 아, <laughs> 아, 뭐야, 이게. 아, 나 진짜. 큰일 났다. 홍누나한테 혼나겠다. <laughs> 큰일 났다. 아, 이거 일부러 한 거 아닌데. 아, 유튜브광 노린 게 아니고. <laughs> 아니, 유튜브광 노린 게 아니고. 어, 나 시간 많은 줄 알았는데 왜 썼지? 시간 누르자마자, 누르고 난 뒤에 시간이 보였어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아, 근데 진짜 제 설계 좋지 않습니까? 갑자기 설계 바꿔갔잖아. 일 번개 일 지진을 바꿔갔잖아요. 진짜 잘 바꿨어 이거는. 아, 나 진짜 재밌는 거 보여준다고 했는데 이게 이게, 이게 아니야. 이게 이거 보여 이게, 이게 재밌는 게 아니고 멈추는 거 재밌는 거 그거 보여주려고 한 건데, 아니 그 재밌는 게 아니라고요. <laughs> 아니 아니 언행일치가 아니고. 아, 이거 참. 그 투명 마법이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. 이게 솔직히 이게 번개 마법으로 제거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. 육 번개 일 지진 쓰면은 좀 아까워. 안에 들어가서 마법을 이렇게 많이 남긴 채로 한쪽 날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. 아니 <laughs> 아니 삼별 방지가 무슨 투명 마법의 또 다른 활용 용도가 삼별 방지. 아이, 그런 거 아닙니다. 역시나 슈퍼 라바는 여전히 진짜 여저, 여전히가 아니고 슈퍼 라바 진짜 좋은 것 같아. 아이스 하운드도 마찬가지고 그 아이스 라바법도 마찬가지고 그 아이스 하운드 터졌을 때 얼음 마법 써주는 거 이것도 진짜 사기야 이거. <laughs> 아, 나 뭐 하는 거야 이거 진짜. 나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나 진짜 참네 진짜.